만날 수 있지만 참아서 놓지를 못하고 걸어간다. 저절 마이크 실험 중입니다. 아우, 별로 지금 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생기네. 아, 이거 언제 사람들 다 갔을까? 근데 세상이 이제 이렇게 우리 각설이 세계도 좀 달라지다 보니까 옛날에는 좀 뽕순자가 좀 <laughs> 전설로 메인이었었는데 이제는 뒤로 쳐져서 <laughs> 요새는 이제 팬 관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좀 늙으면 죽어야 되고, 근데 힘을 내서 사람이 좋다 노래 하나 할까요? 우리 술 지금 드시는 분들 뭐 혹시나 뭐 그 노래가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노래 신청하시면 해드리겠습니다. 가자, 송 스타트. 나는 30분이니까 시간만 채우면 되니까. 혹시나 여자 안 사신 분 계세요? 다 먹었지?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차 한잔 하고 싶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마이크 이거 말고 좀 너무 에코가 좀 에코 좀 줄여줘봐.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차렷! 언니, 아이 그나저나 오빠 어째 나 쪽팔려 죽겠네 그냥. 이 오빠 언니 고마워요. 이쁜 사람 보면 이렇게 이쁜 행동만 해야. 세상에 쪽팔리고 오빠 혼자서 그거 털고 이거 누구 거요 이거. 너 것이 위에 5만 원은 여기에 5만 원 여기 듣는, 아, 너는 구녕이 다 틀린다는 게. 5만 원 여기 2만 원이 여기요 2만 원이. 아이고 참. 어떻게 아이 그래도 현실에 적응을 해야 돼. 예. 우리는 또 현실에 적응도 하고 또 나이도 먹을 만큼 사실 우리가 뭐 삶을 얼마나 살 거요. 예. 나도 이렇게 나이가 먹고 나도 이렇게 늙을 줄 몰랐어. 사람은 다 똑같아. 누구나 한 번은 죽는데 우리 그 노래 하나 할까? 청춘을 돌려다오 그 노래 하나 할까? 예. 그 노래 하나 가자. 아우, 저 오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혹시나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여자나 팔라고 이러고 있거든요. 보통 보면 저렇게 사이클 타고 다니는 사람들 돈을 안 갖고 다녀. 혹시 오빠는 혹시 역각 받고 있어요? 야 빨리 가라 빨리. 역 딱 말하면 빨리 파고들고. 야 저런 오빠가 돈이 많아 야. 그리고 지금까지 여자는 안 들고 있으면 사람 쪽팔린다. 진짜 돈도 너무 없어 보이고 불쌍해 보이고 다 역 같은 거 다 사가지고 갔거든. 너 갈 데가 없어. 어머 보통 저런 사람 보면 돈을 안 가지고 다녀. 근데 저 오빠는 돈이 많은 사람이네. 아이 안 한다면 가져와 그냥. 팁으로 줘 팁으로. 오빠 내가 이거 10,000원어치 나중에 내가 몸 한번 줄게요. 아이고 세상에 나는 돈만 쳐다보면 누구니 확 뒤지는요 내가. <laughs> 자 그러면 청춘을 돌려다오. 예, 우리 사람은 한 번 태어나면 누구나 한 번은 가는 법인데 너 인생에 살 때는 재밌게 살다가 나도 이렇게 일을 나도 진짜 하다가 안 하다가 막 요새는 이제 코로나가 오고 나서 각설이들이 거지들이 설 자리가 없어. 예, 그래서 조금 이제 노래도 조금 그러고 이제 한데 조금 더듬기도 하고. 근데 더듬는 그게 재밌는 게요. 자, 청춘을 돌려다오 가자. 송 스타트.
근데 이 소리가 영 안 나는 것 같아. 깝깝해. 청춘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곱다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노냐. 언니는 왜 나한테 술이라고 그러고. 아, 이 언니 술 엄청 많이 먹었네. 언니 딱 성폭행 당하기 딱 직전이네 보니까. 에? 술 엄청 많이 먹었어. 청춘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 지난 그 옛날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노냐 어디 가노냐. 아우, 이 소리 하니까 슬퍼지네, 슬퍼져. 차렷 차렷 경례. 근데 아까까지 너무 시끄럽게. 아우 언니, 아유 이쁜 사람들 여기, 아유 저도 언니 고마워요. 아유 세상에 돈이 많아서 죽었어. 옆팔 때 돈 끼는 새끼들도 있는데. 근데 최민희 이 새끼 어디 갔어? 씨발놈이. 어?
저 사모님이 사모님 두 분이 최민희 밭에 푹 빠졌어요.
에? 최민희 이 새끼 또 아까 그 막 여자들 그 이쁜 여자들. 아, 이 새끼는 이상하게 막 돈 맞고 이러면 이 새끼는 막 따라가 본다니까. 꼬치도 다 달아버리고 있어. <laughs> 아씨, 몇 시나 있다 올까? 이 언니들은 좀 기다려야 돼요. 저기 하고 올라오면 좀 시간이 걸려. <laughs> 좀 <laughs> <laughs> 아이, 누가 없을 땐 대통령 되고 누가 하의했어? 어? 큰 욕 아니야. 그거는 다 할 수 있는 욕이야. 노래 하나 더 할까요? 근데 이 새끼는 진짜 어디 갔어?
5만 원 받고 갔다니까.
어?
5만 원 받고 갔다고.
돈 많은 거 따라갔다고?
5만 원 받고 갔어.
5만 원 받고 갔어. 아, 이 언니는 아까 6만 원 줬는데 그러면.
저 사모님이 2번, 요 사모님이 3번.
에?
좀 시간 좀
언니 좀 기다려라. <laughs> 갔다 올 때까지. 이 언니는 2번.
이 언니는 지금 개털이고 얘도 개털이야.
<laughs>
재민이가 가봐야 별 볼일 없어. 재민이가 돈을 다 내야 돼.
그래? 아니 근데 저 물주가 있잖아. 근데 아직 오빠는 살아있다. 야. 그거 한 장만 남겨놓고 다 톡해버리고 없네. 아, 참나고. 그러면 자, 우리 언니들 춤추라고 노래 하나 더 가자. 알아, 나 어디 갔는가? 이거 하러 갔지. 이거 시간비 5만 원 받고 <laughs> 가자 가자. 다 달아버리고 없단 게. <laughs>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야, 네가 오늘 무대 내려갈란다. 내려가 내려가. 무대 꺼져, 무대 꺼져, 내려가. 무대 꺼지라고. 무대가 지금 한쪽으로 기울어져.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어우, 우리 여기서 우리 언니들 신나게 밤이 짧은 여인 요거 하나 할까? 언니 남 돈에 눈독 들이지 마. 나 이 쎄빠 지금 버는 거다.
2번
2번 왔다 가라. 빨리 따라가라.
갔다 와야 돼.
이 새끼 돈만 좀 엄청 좋아한다. 밤이 짧은 여인 거기가 한번 가보자. 이 언니 춤추게. 언니 개털이면 안 돼. <laughs> 안개 자욱한 깊은 밤 골목길 우리는 어깨를 감싸고 소리가 안 나와. 좀 올려봐봐. 안녕이 싫어서 헤어지기 싫어서 안타까운 눈빛 오가네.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 놓지를 못하고. 됐어 됐어. 뜨거운 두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우리 사랑 위에 아름다운 이 밤이 조금 더 길 순 없을까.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 놓지를 못하고 뜨거운 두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이 언니 술 엄청 많이 먹었네. 언니 나 여자요, 여자, 여자. 여자 만져봐봐. 여자인가 남자가 만져봐봐. 아이고 여자란 게 한 장을 하네, 한 장을 해. 그냥 한 장. 자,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짧은 밤이 너무나 야속해. 우리 사랑을 위해 아름다운 이 밤이 조금 더 길 순 없을까. 내일이면 또 만날 수 있지만 잡은 손 놓지를 못하고 뜨거운 두 마음 도시의 골목길 열기로 가득 채우네. 아이고, 야 진짜 이 언니들 뭐 때문에 집에 안 가고 지금까지 있나. 다 돈 다 주고 내한테 와서 절만 하고 있는 거야. 비켜봐, 비켜봐.
나 우리 누나 웃겨 죽겠어.
아이고 오빠 고마워요. 오빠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에이, 나 이런 남자 좋아해. 혹시 네 가발 아니죠?
그런 소리를 왜 하냐고.
아니 한번 땡겨보려고 그래요.
땡기지 마. 안 땡기지. 안 땡겨줘.
아이고, 아이 꼭 가발도 생겨가지고.
그렇게 생겼다 안 생겼어.
가발 아니지. 아니 됐어요. 호주머니 돈 다.
다 줬어 이제.
아이고, 아이 진짜 어찌 머리가 이 헤어스타일이 멋있어. 아니 혹시나 까지나 안 까지나 한번 보려고 게. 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가발 아니에요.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다 털렸어.
<laughs> 진짜로. 농사꾼, 낚시꾼, 노름꾼, 개꾼, 땅꾼, 지혜꾼, 사기꾼, 남봉꾼도 아니고 구멍난 냄비나 고장난 물건 고쳐 뒷동산에 딱따구리는 없는 구멍도 잘 뚫는지 우리 집에 서방놈은 있는 구멍도 못 뚫소. 으랑으랑 어야 어야 디야 모두가 내 사랑이로다. 줄듯 줄듯 하면서도 아니나 주는 저장년 올여름 장마철에 거기나 폭삭 쓰더라. 으랑으랑 어야 어야 디야 모두가 내 사랑이로다. 하도 너나 달라길래 맛이나 보라고 줬더니 염치 없는 그 새끼가 벌쩍마다 달라네. 으랑으랑 어야 어야 디야 모두가 내 사랑이로다. 좋았나 좋았나 얼마만큼 좋았나 한겨울 냉방에서 땀이 나도록 좋았다. 으랑으랑 어야 어야 디야 모두가 내 사랑이로다. 시어머니 죽으라고 고사를 지냈는데 친정엄마 뻗었다고 전화가 왔네. 으랑 어째 이리 못된 소리만. 아유 나도 힘들어요. 못된 소리 어디서 이렇게 배웠을까. 아유 지미 카터, 조지 부시, 빌어먹을 클린턴, 버락 오바마, 이집트 무바라크, 리비아 카다피, 사담 후세인, 오사마, 십슬레이션, 시블라이제이션, 닌겔마신, 개불가시, 조트러블. 언니 돈 없잖아 까 빨리. 언니 비가 온다 이 노래 하나 해줄게. 돈에 눈독 들이지 마라. 나도 쎄빠지 지금 하고 있는 게다. 귀여워 진짜. 그럼 남자는 속이지기죠. 돈 많고 코 작아도 돼. 돈 많은 남자. 진짜? 저 언니 귀여워. <laughs> 내보고 귀엽대 귀엽대. <laughs> 나는 언니 네가 귀엽다. 그 술 그 정도 먹으면 남자들 딱 그 술 폭행하기 좋을 만큼 언니 먹었으니까 집 갈 때 조심하고 가라. 비가 온다 그거 하나 가지고 비 올란다 야. 어. 근데 그 노래가 좀 잘하지는 못하는데 한번 해보려고. 네, 가자. 이제 요거 하고 노래 하나만 더 하면 끝나겠다. 4시간. 사람도 없는데 이러고 있는 내가 미친년 아닌가 모르겠네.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너를 부른다. 깊은 정을 남기고 떠나버린 여인아, 구슬프게 비가 내리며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만져 만져 만져. <laughs> 언니 운동도 어디서 빌렸노? <laughs> 어디서 빌려왔나? 능력 있다 야. 깊은 정을 남기고 떠나버린 여인아, 구슬프게 비가 내리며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가슴에 흘러내린다. 차렷 경례. 이제는 내가 주어진 시간이 언니 딱 1분 남았거든. 노래 하나만 더 하면 끝이요. 네, 나도 하기 싫어. 내가 이러고 있으니 얼마나 사람들이 그래요. 저번에도 그랬거든. 저 눈이 사람도 별로 없는데 미친 년이가 막 내보고 그래. 그래서 내가 미친 게 아니고 그냥 내가 근무 시간이니까 의무적으로 한다 이랬더니, 그럼 저 년이 술을 많이 처먹었는가 왜 이래. 나 술 한 잔도 못 먹어. 근데 내가 술을 왜 괴로울 때는 한 잔씩 먹을 수가 있잖아. 좀 좋을 때도 한 잔씩 먹고. 그럼 얼마만큼 내가 조금밖에 못 먹어. 소주 8병에 맥주 4병.
많이 먹는 게요.
얼마 안 되네.
별로 그래 안 취해. 그래가지고 이제 좀 안 취하면 이제 양주와 한 병을 딱 곁들이잖아. 그러면 조금 괜찮아. 그렇게 혼자서 내고 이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그리 하지. 그러면 우리 저기 나훈아 노래, 그 노래 마지막으로 뭔 내가 저기 무심세월. 예. 사람은 나 이 노래 가사를 내가 미스 트로트에서 내가 이걸 봤거든요. 근데 생소한 노래인데 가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배우려고 지금 한 3번 정도 불러봤어요. 내가 이거 한번 불러볼게요. 자, 가자. 가사가 너무 좋아. 이거는 이제 마음을 다 가다듬고 뭐 아주 숭고하게 불쌍해 보이게. <laughs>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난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누구야?
난 쉬엄쉬엄 쉬며 갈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차렷 경례. 그래도 끝까지 뽕순자를 사랑해 주신 우리 몇 분 안 되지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남자들은 몸을 한번 바치고 싶고 여자들은 채민이를 오늘 저녁에 하루 빌려주고 싶은데 내일 또 채민이하고 일을 해야 되니까 내일.